계십니다. 오직 주님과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날씨가 점점 이제 쌀쌀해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기온차도 심해지고요. 모두 감기 조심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예, 판피린. 예. <laughs> 예, 여러분 감기 걸리는 이유가 뭘까? 예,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환경적인 문제도 있어요. 예, 우리가 살아가는 곳이 뭐 공기가 막 이렇게 건조한다든지 뭐 이럴 수도 있고요. 개인적인 위생, 예, 손을 잘 안 씻는다든지, 예, 손 잘 안 씻으면은 손 잘 안 씻고 막 먹으면은 안 되잖아요. 그렇죠? 예, 잘 씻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리고 몸의 기온이 낮아져 가지고 예, 감기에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여러 요인들이 있는데 이 여러 요인들이 뭐를 유발하냐면 면역력을 떨어뜨린다는 거예요. 예, 면역력이 떨어지면은 감기에 걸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면역력이 떨어지, 면역력이 떨어지는 가장 큰 이유가 어디에 있나, 예, 한번 봤더니요, 학자들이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지만 수면 부족. 요즘 시대에 수면 부족이 면역력을 많이 떨어뜨린대요. 예, 잠을 잘 자야 된다는 거예요. 하루에 최소한 일곱 시간 이상은 자야 된다고 합니다. 근데 요즘 예, 할 게 얼마나 많아요. 예? 얼마나 바쁜 시대를 살아갑니까? 그리고 요즘 이렇게 어르신들은 밤 아홉 시만 되면 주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요즘 보통 열한 시, 열두 시, 늦게는 새벽 한 시에도 자고 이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자고선 아침에 일찍 여섯 시에, 일곱 시에 일어나가지고 출근하려고 그러니까 일곱 시간 자는 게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일곱 시간 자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일곱 시에 일어나는 사람들은 좀 늦게 일어나는 거죠. 보통 학, 학교 가거나 아니면은 회사 가거나 이러려면 보통 여섯 시, 다섯 시, 아니면 우리 새벽 예배 드리는 분들은 다섯 시 반 예배 올려고 그러면 네 시 반 뭐 이때 일어나가지고 움직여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일곱 시간 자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자, 그래가지고 사람들은 뭐를 하냐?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서 다른 방법들을 또한 강구를 해요. 뭐하냐? 음식도 잘 먹고요, 운동도 열심히 하고요, 비타민이나 이런 영양제들을 잘 섭취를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서든 면역력을 높이고 또한 잠을 조금만 자도 숙면을 취하려고, 요즘 베개, 좋은 베개들 많이 나오잖아요. 베개 선전하는 거 아닙니다. 예, 베개를 바꾸거나 아니면 뭐 침대를 바꾸거나 뭐 이러면서 여러 가지 방법들을 강구하더라 이 얘기예요. 자, 그런데 이렇게 우리의 그 면역력이 높아지면 감기 바이러스들이 틈타지 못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갈 때 바이러스들이 침투해 들어오면 오늘은 우리가 삶에 여러 가지 근심, 걱정, 문제들이 생기게 되는데 이 바이러스가 뭐냐? 악한 마귀 사탄. 사탄 마귀가 우리를 공격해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영적으로 튼튼하면 이런 마귀가 공격해 올 때 예수 이름으로 어둠의 권세들 떠나가라 딱 선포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면역력이 떨어져요. 예? 영적인 면역력이 떨어지면 선포도 할 수 없어. 그리고 선포를 해도 그 마귀가 너 뭔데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 이러면서 달려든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영적인 면역력을 높여야 됩니다. 예, 우리에게도 영적인 면역력을 높여야 돼요. 오늘 본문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을 한번 보세요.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근신하라, 시작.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마귀가요, 우는 사자같이 돌아다니면서 삼킬 자를 찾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베드로전서는요, 누구에게 쓴 거냐? 믿음의 형제 자매들에게 쓴 겁니다. 믿음의 형제 자매들. 그러니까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쓴 거란 말이에요. 믿음이 없는 사람들한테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믿음의 사람들에게. 믿음이 있다고 해서 다 끝난 게 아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성경에 처음으로 마귀가 등장하는 부분이 어디냐? 창세기입니다. 창세기에 어디에 등장하냐면 하나님께서 온 세상 천지 만물을 만드시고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죠. 그런데 이 하와가 홀로 거닐고 있을 때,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해요. 하와가 홀로 거닐 때에, 에덴 동산에서 혼자 있을 때, 그때 뱀이 나타나가지고 하와야, 잘 지냈어? 오랜만이야. 야, 저기 동산 중앙에 있는 그 나무 열매 봤어? 야, 그거 엄청 맛있어 보이지? 그거 한번 먹어봐. 그럼 너 하나님처럼 될 거야. 딱 이렇게 유혹을 했단 말이에요. 예? 자, 언제? 혼자 있을 때. 여러분, 이렇게 혼자 있는 게 영적으로 좋지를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요, 늘 함께 모여 예배 드려야 돼요. 예? 함께 주님과 동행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변에 혹여나 코로나 끝나고 여전히 주님 앞에 나오지 못하고 홀로 예배 드리고 있는 이들이 있다면 여러분, 그들에게 손을 내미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홀로 있으면 넘어질 확률이 크기 때문에 그래요. 자, 어쨌든 이 뱀이요, 뱀이 하와가 혼자 있을 때 틈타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뱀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 계시록, 요한계시록 십이 장 구 절은요, 뱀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해요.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러니까 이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는 이 존재가 뭐냐? 큰 용이에요. 용은요, 사탄을 얘기해요. 악한 존재입니다. 그런데 이 옛뱀이 누구냐? 하와를 꿰내었던 사탄이란 말이에요. 사탄 마귀. 근데 이놈의 사탄 마귀가 지금도 지금도 우리 주변에서 우리가 면역력이 떨어지면 우리를 잡아삼키려고 우리 주변을 돌아다니고 있더라 이 얘기예요. 여러분, 그런데 이 사탄 마귀가 활동했던 곳이 어디냐? 따라하겠습니다. 에덴 동산. 에덴 동산에서 하와를 깨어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대목이에요. 에덴 동산에서 하와를 깨어내요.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에 있다고 해서 안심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예? 근신하라, 깨어라. 예? 깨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신앙생활 오래 했다고 안심할 수가 없어요. 내가 직분자라고 방심하면 안 됩니다. 마태복음 삼 장 구 절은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자, 함께 읽겠습니다. 속으로 시작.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이 얘기는 무엇이냐? 나 모태 신앙이야. 안심하지 말라 이 얘기예요. 예? 나 교사야. 나 성가대야. 안심하지 말라 이 얘기예요. 예? 여러분, 왜 그러냐? 우리의 영적인 면역력이 떨어지면 사탄은요, 바로 공격해 들어온다고요. 그 틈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생각하지 말라 그러면서 그 뒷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냐? 예수님께서 돌들로도, 하나님께서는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녀 만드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적인 교만, 영적인 자만, 영적인 나태, 이것을 버리라 이 얘기예요. 예? 교만하지 말아라, 자만하지 말아라, 나태하지 말아라. 너 믿음 있다고 그렇게 교만할 필요 없어. 언제 쓰러질지 모른다는 거예요. 여러분, 솔직히 우리 자주 넘어져요, 안 넘어져요? 넘어지죠. 예? 내 눈에 들보가 있는데 남의 티만 보일 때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래서 남을 비판하고 정죄할 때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영적인 백신을 맞아야 돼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그 영적인 백신 세 가지를 말씀드릴 거예요. 그 말씀을 잘 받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먼저 영적 면역력의 본질은 믿음이에요. 예? 영적 면역력의 본질은 믿음이에요. 믿음이 강하면 모든 사탄 권세를 이길 수 있어요. 근데 믿음이 약하면 내 육신이 아무리 강할지라도, 내가 아무리 물질이 많을지라도, 내가 정신력이 아무리 강할지라도 내 믿음이 약하면 악한 사탄의 공격을 이겨낼 수가 없단 말이에요. 쓰러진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 강해야 돼요. 우리가 알고 있듯이 믿음은 뭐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게 믿음입니다. 다른 게 믿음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믿는 게 믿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는 어디서 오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오는 겁니다.
예? 그리고 하나님께서는요, 의인을 구원하시는데 우리가 의롭게 되는 방법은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을 의지하여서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겁니다. 내 힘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가 의롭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삼 장 이십팔 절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그러므로 시작. 아멘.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게 율법의 행위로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율법의 행위가 뭡니까? 예? 착하게 사는 거, 선하게 사는 거, 이걸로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믿음으로 된다 이 얘기예요. 오직 믿음으로. 내가 어떻게 봉사하고 이걸로 내가 의롭게 되는 게 아니에요. 예? 오직 믿음으로 되는 겁니다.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절대적으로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을 한번 믿으면 우리의 믿음이 절대로 흔들리지 않을까요? 여러분, 그렇지 않죠. 날마다 흔들리죠. 날마다 의심하고 날마다 좌절하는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어요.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자식이 한번 죄를 저질렀다고 해서 아버지가 호적을 파내나요? 아니죠. 예? 너 더 그러면은 더, 어? 또 이렇게 어? 잘못하면은 호적 파낼 거야. 이렇게 얘기해도 부모님들이 호적 파내요, 안 파내요? 용서하고 또 용서하고 또 용서하잖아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세요. 한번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 되십니다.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 자녀들이 문제란 말이에요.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이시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배신하고 하나님을 떠나는 게 우리들이란 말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그렇기 때문에 환경과 고난 앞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데 어려운 환경과 어려운 고난 앞에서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지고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때가 있더라. 이게 바로 영적 면역력이 떨어질 때인데 이때 사탄이 틈타 들어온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마가복음 구 장에 보면 한 아버지가 귀신 들린 아들을 데리고 예수님 앞에 나옵니다. 그래서 그 아버지가요, 이제 근심하면서 예수님께 뭐라고 이야기하냐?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소서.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소서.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이 얘기가 뭐냐? 믿음으로 고백한 것이 아니라 내가 이거저거 다 해봤는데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예수님은 뭐라도 좀 하실 수 있으면, 뭐라도 하실 수 있으면 좀 도와주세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그냥 예수님께 온 거예요. 이건 믿음이 아니에요. 우리도 세상 가운데서 살다가 지푸라기, 이 지푸라기도 잡아보고 저 지푸라기도 잡아보고 이럴 때 있어요, 없어요? 이거저거 잡아보면서 그 지푸라 중에, 지푸라기 중에 하나가 누구야? 예수님일 때. 그건 믿음이 아니죠. 예?
예수님 안 고쳐주시면 어디 가요? 세상으로 가서 아, 또 지푸라기 잡는 거예요. 세상 지푸라기 잡는 겁니다. 그건 믿음이 아니죠. 그런데 이 아버지가 귀신 들린 아들을 데리고 와가지고 그런 심정으로 왔다 이 얘기예요. 예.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속지 않으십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의 마음을 정확하게 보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그 예수님께서 그 아버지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냐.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이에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시작. 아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다. 그러니까 믿음을 가져라. 예? 말씀하시는 거예요. 믿음을 가져라. 그 예수님의 말씀에 이 아버지는요 바짝 예수님 앞에 엎드립니다. 나를 용서해 주세요. 내가 믿음이 없습니다. 나의 믿음 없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 앞에 엎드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믿음의 시작이에요. 믿음은 나 잘났어가 아니라 나 죽었어요. 예. 나는 죽고 오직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만 삽니다. 이게 믿음입니다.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는 것, 이게 믿음입니다. 여러분, 주님 앞에서 온전히 나아가시길, 주님 앞에서 자기의 연약함을 인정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나는 할 수 없습니다. 우리 앞뒷 사람과도 인사하며 나는 미약합니다. 예, 나는 미약합니다. 그러니 오직 예수님만 믿습니다. 이것이 믿음이에요. 그러면 믿음만 있으면 되냐? 믿음만 있으면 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나요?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믿음은 구원을 이룹니다. 예? 믿음은 구원을 이뤄요. 잘 기억하세요. 믿음은 구원을 이룹니다. 그리고 구원은 오늘 우리가 축복받을 통로를 만들어줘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아무에게나 응답하시지 않으세요. 하나님은요 믿음의 자녀들에게 응답하시고 역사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 없이는 절대 구원을 받을 수 없고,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누리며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믿음은 기본이에요. 모든 것의 기본이에요. 믿음이 없이는요 모든 것이 헛될 뿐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요 믿음의 자녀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 이제 그 사람이 믿음이 있으니까 이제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야 되잖아요. 자, 뭐라고 말씀하시냐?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입니다. 오늘은 그 예수님께서 그 아들의 귀신을 쫓아내 주셨어요. 그 제자들이 물어봅니다. 예수님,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자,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시작. 이르시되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이게 바로 백신이에요. 기도. 여러분, 첫 번째 백신이 바로 기도입니다. 믿음은 백신이 아니에요.
믿음은 우리의 영적 상태, 기본적인 우리 믿음의 모습이에요. 자, 그런데 이 믿음, 믿음이 뭐라고 그랬어요? 영적 면역력이라고 그랬잖아요. 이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게 무엇이냐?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기도할 때 악한 사탄이 떠나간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의 자녀는 기도로 믿음을 보이는 겁니다. 기도하지 않는다. 나 하나님 믿어. 그런데 기도하지 않아. 그건요, 입으로만 하나님 믿는다고 그러는 것이지 하나님 믿는 거 아니에요. 예. 하나님을 믿는다면 기도하게 돼 있습니다. 예. 하나님을 믿으면 기도하게 돼 있어요. 기도는 멋지게 할 필요가 없죠. 유식하게 할 필요도 없어요. 기도에는요, 무슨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 게 아닙니다. 그저 하나님을 향한 진실된 마음을 보여드리면 되는 거예요. 내 마음을. 하나님, 나 주님밖에 없어요. 이게 기도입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보면요, 귀신 들린 딸을 둔 가나안 여자가 나옵니다. 아까는 아버지가 나왔는데 이제는 어머니가 나와요. 예? 귀신 들린 딸을 둔 가나안 여자가 나와가지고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오 절에 이야기합니다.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이게 기도입니다. 저를 도와주세요. 주님, 저를 도와주세요. 이게 기도예요. 예? 간단하죠? 근데 이 놀라운 기도가, 이 간절한 기도가, 이 절실한 기도가 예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거예요. 여러분, 악한 사탄이 공격해 올 때 우리도 인생의 문제 앞에서 어떤 기도를 해야 되냐? 멋지게, 유창하게 아니요. 주님 도와주세요. 주님 도와주세요. 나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난 할 수 없어요. 주님 도와주세요. 그저 이 기도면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 앞에 엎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는 전적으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능력을 의지하는 게 기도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도한다는 것 자체가 믿음의 모습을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아까 믿음은 구원을 이루고 이룬다고 그랬죠? 그러면 축복은, 응답은 행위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냥 행위가 아니라, 믿음이 없는 행위가 아니라 믿음의 행위를 통해 가지고, 기도가 바로 믿음의 행위예요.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탄의 공격을 막는 강력한 영적인 백신, 그게 바로 기도예요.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의 영적 면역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기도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온전히 악한 어둠의 권세들을 예수 이름으로 물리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함으로 영적인 면역력을 높일 수가 있어요. 마태복음 사 장에 보면요, 마귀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시험하는 장면이 나오죠. 그런데 마귀가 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실 때마다 예수님께서 뭐로 이기시냐? 말씀으로 이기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물리치세요. 마태복음 사 장 사 절, 칠 절, 십 절에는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기록되었으되, 사 절에서도 그렇고 칠 절에서도 기록되었으되 십 절에서 또 기록되었으되 라고 말씀하셔요. 그 얘기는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악한 귀신을 물리치신다는 거예요. 사탄은 늘 우리를 공격할 때 옳고 그름을 분별하지 못하도록 다가옵니다. 이게 옳은가? 이게 그른가? 이게 진짠가 가짠가? 잘 모르게 다가와요. 예? 아름다운 모습으로 사탄은 포장해가지고 다가옵니다. 그러니까 몰라요. 애매모호하게 우리를 유혹하고 미혹합니다. 하와가 그렇기 때문에 빠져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은 그런데 말씀은 진리이고 어둠을 밝히는 빛임을 믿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면 악한 어둠의 권세가 우리를 공격해 올 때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가 되셔서 빛이 되셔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 믿음이 연약해질 때, 영적 면역력이 떨어질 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시고 이 예배 자리에 나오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그랬어요. 내 영적 면역력, 내 믿음을 높이기 위해서는 들어야 되는 거예요. 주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말씀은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감찰하고 판단합니다. 내 생각이 옳은지 그른지는 내 경험이나 내 지식으로 판단하는 게 아니에요. 내 지혜, 내 지식을 가지고, 내 경험을 가지고 내가 옳은지 그른지, 내 생각이 옳은지 그른지, 내가 가는 길이 옳은지 그른지를 판단하는 것이 아니에요. 오직 하나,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판단해야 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흔들리지 않아요. 그때 우리는 어둠을 뚫고 빛으로 나갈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에베소서 육 장 십칠 절에서는요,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의 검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도 말씀의 검으로 사탄을 물리치셨죠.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경을 날마다 읽고 묵상하고 외워서 이것이 우리의 능력이 되어야 된다고요. 이 말씀, 여러분 그냥 있는 게 아닙니다. 주일날 그냥 들고 오라고 있는 게 아닙니다. 날마다 묵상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해가 안 돼도 그냥 묵상하세요. 하나님의 음성이라 생각하시고 믿으시고 그냥 묵상해 보십시오. 그냥 묵상하면 여러분의 영이 살기 시작을 합니다. 그때 깨닫게 될 거예요. 아, 하나님의 말씀에 능력이 있구나. 예. 아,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구나. 그것을 깨닫게 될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탄이 우리를 공격해 올 때 우리의 영적 면역력이 높아지면 우리는 예수 이름으로 어둠의 권세들을 물리칠 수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기억하십시오. 말씀은 능력입니다. 이 능력을 여러분의 검으로 삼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기도와 말씀으로 영적 면역력을 높였다면 종지부를 잘 찍어야 돼요.
무엇이냐? 순종해야 돼요. 우리 가운데 순종이 나타나와야 돼요. 야고보서 사 장 칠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그런즉 시작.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아멘. 자, 하나님께 복종하라. 그러면 마귀가 피한다는 거예요. 예. 자, 여기서 피하리라 이거를요 퓨고라고 하는데, 이 퓨고라는 단어는 피한다는 게 에이 더러워, 똥이 무서워서 피해요, 더러워서 피해요. 마귀가 우리 보고 에이 더러워, 내가 응? 아니, 무서워서 피하냐, 더러워서 피하지 이러면서 우리를 그냥 비껴가는 게 아니라, 퓨고라는 단어는요, 여기서 우리 본문은요 피하리라 라고 써져 있지만 도망간다라는 뜻이에요. 예? 도망간다라는 뜻이에요, 퓨고가. 그러니까 우리가 주의 말씀에 순종하면, 우리 주의 말씀에 복종하면요, 마귀가요 우리 안에서 도망가 버린다고요. 예? 아이고 무서워, 이렇게 도망가 버린다고요. 자, 근데 순종은 어디서 나와요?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순종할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뜻을 아는 방법이 뭐예요? 기도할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주의 말씀이, 하나님의 뜻이 여기에 새겨져 있잖아요. 말씀과 기도가 우리 가운데 있지 않으면 순종이 나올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말씀, 기도, 순종은 함께 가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믿음의 행위예요. 이 믿음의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응답하시는 겁니다. 우리에게 축복을 부어주시는 겁니다. 구원은 믿음으로 얻고 축복은 행함으로 얻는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과 기도와 순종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의 영적 면역력을 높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근데 여기서 칠 절에 보니까 복종이라는 단어를 쓰잖아요. 순종보다 더 강한 게 복종입니다. 예? 순종은 따르는 것이에요. 그런데 복종은요, 남의 명령이나 의사를 그대로 따르는 것. 여기에는 내 생각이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복종은 내 생각을 배제하고 무조건 따르는 것이 복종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여러분을 복종시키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내 생각이 들어가면 불순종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내 생각이 들어가면 불순종하게 돼요. 그것만큼 무서운 게 없어요. 그것을 죄라고 하고 그것을 영적 교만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에 무조건 순종. 주님, 내가 주님 앞에 순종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극단적으로 들리십니까? 혹시 하나님이 틀릴 수도 있잖아요. 내가 맞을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내 생각이 들어가게 된다는 거예요.
내 생각이 들어가는 이유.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오 절은 이야기해요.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그 뜻을 우리가 어떻게 넘어설 수 있습니까? 여러분을 만드신 분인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집에서 키우는 뽀삐가 아무리 똑똑해도 여러분보다 똑똑합니까? 예? 목사님, 우리 애기는요 저보다 똑똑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개를 왜 산책시키냐고. 여러분들 집에 키우는 강아지가 여러분들을 산책시켜야지. 그래요, 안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엔 그저 순종하는 거예요. 주의 말씀엔 그저 순종하는 겁니다. 그러면 영적인 바이러스인 사탄이 알아서 도망간다. 예? 알아서 도망, 도망간다는 거예요. 결론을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영적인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서 우리는 날마다 깨어 기도함으로 우리의 영의 날을 세워야 됩니다. 날카로워져야 돼요. 네, 영적으로 우리가 날카로워져야 돼요. 민감해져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을 채워야 됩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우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말 기도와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있다면 이제는 뭘 해야 되냐? 순종이 나타나야 된다. 철저하게 순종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몸이 점점 움츠러들면 면역력이 떨어지게 돼 있어요. 아유 추워, 아유 추워 계속 이러면요, 실질적으로 우리의 면역력이 떨어져요. 여러분, 그러면 안 돼요. 마찬가지로 신앙생활이 계속 방어적이고 수동적이면 반드시 사탄은 그 틈으로 비집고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은요, 적극적이어야 돼요. 능동적이어야 돼요. 예. 누가 시켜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님 앞에 달려가려고 힘쓰고 애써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으로 주님 앞에 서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적극적인 믿음을 가질 때, 적극적으로 우리가 면역력을 높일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뒤로 물러서지만 마시고 한 걸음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기도는 믿음의 고백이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믿음이 있으시다면 기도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의사가 약을 지어주면 우리가 아이고 선생님, 이 약은 좀 아닌 것 같은데요, 막 이렇게 생각해요. 의사가 약 지어주면 잘 먹어요, 안 먹어요? 의심해요, 안 해요? 나보다 똑똑하니까 어련히 알아서 잘 줘줬겠지 이러면서 잘 먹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신약과 구약을 주셨잖아요. 이걸 왜 의심하면서 안 먹냐고. 예? 하나님이 주신 약도 잘 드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꿀꺽꿀꺽 잘 먹으셔야 돼요. 잘 먹어야 돼요. 이 신약과 구약을 잘 먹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순종하시는 것, 이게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아무리 기도하고 아무리 말씀을 읽을지라도 순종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기도하고 순종이 없다, 그 사람은 신비주의자예요. 말씀만 읽고 순종이 없다, 그 사람은 율법주의자예요. 신비주의자와 율법주의자는 믿음이 아니에요. 자기교만이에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기도하십니까? 그럼 순종하셔야 돼요. 말씀을 묵상하고 계시나요? 그럼 순종하셔야 돼요. 순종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다시 믿음을 점검합시다. 우리 앞뒤 사람과도 인사합니다. 면역력을 높입시다. 하나님의 소원, 하나님의 소원, 하나님의 소원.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